자, 준비 시작. 자, 안녕하세요, 배재민구입니다. 자, 오늘은 Terraria 1.2.8. 뭐시기를 할 건데, 제가 지금 Terraria를 지금 이제 어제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템이 아주 없고 얘는 아이템이 아주 많은데, 그래가지고 내가 일단은 저는 뭐 Terraria를 하면서 이제 아이템을 구할 거고요. 너는 이제 뭐 할 거야?
나 방송할 거야.
그래? 켜.
네, 안녕하세요. BJ 로니입니다. 오늘은 Terraria 1.2.52를 할 건데, 씨. 몰라 몰라 그냥 할 거야. 씨.
자,
자, 오늘 민구님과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민구님.
안녕하세요, BJ 민구입니다.
가자. 우후.
어디로 가면 돼?
몰라.
몰라? 너만 날면 다야?
내가 알요.
좀 늦게 가.
그래. 잘 가.
네.
오, 빠르다. 아, 1.2. 몇 버전에는 양탄자가 추가되어서 제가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위협적인 모래폭풍 유리병 좋죠. 로켓부츠 거기에다 양탄자 엄청 높이 올라가지고 뾰뾰뾰뾰뾰뾰.
보자. 자, 저는 그래도 이거 썩은 거지만 그래도 이런 거는
민규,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잡아서 내 돈 뺏어. 돈 뺏어. 저 새끼 잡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들었어.
아이, 들었어?
어, 들었어.
아이, 내가 뭐 한다 했어.
어, 너가 나를 죽인다고 했나?
응.
너 왜 나 죽일라? 어, 죄송합니다. 여기.
오, 멋있구만. 아,
와, 얼음이 있다.
난 던전 가야지.
아, 이거 짜증나네. 이거 좀 이따가 다음번에는 이거 꺼놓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야!
어!
아야! 호호.
포숑!
우호, 아, 씨발. 아, 쳤냐?
어,
쳤냐? 한 붙자! 아, 씨발, 존나 아프네.
나 누구랑 붙어?
뭐야, 저거. 저거 왜 안 부서져? 맞뜨자!
나 누구랑 붙는데 왜 그래?
아야. 나 이상한 볼링공이랑 붙어.
볼링공이랑 붙어? 아, 뭔지 알겠다.
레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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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고.
걔 안 죽어?
에라레라레라레 다 받아.
볼.
나 그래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볼링공이랑도 싸워.
어? 아, 저건 꼭 먹어야 해.
오, 아,
오케이.
이게 안 먹어. 이건 뭔기가 필요하지? 뭐, 세개, 뭐, 약한식.
이런 싸가지 없는.
아, 노래 좋구먼. 노래 좋네. 이 따까리 같은 녀석들 같은, 이 따까리들, 니네들이 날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오케이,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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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니 다 털어갖고, 귀찮은 문화 마라. 이거 팔아야 되겠네. 이 싸워. 니 집안에서 그렇게 되었네.
저 일단은 몸이 약해가지고, 이제 아, 진짜 쓰레기다. 아!
아이, 고맙다, 돈. 아이, 고마워. 돈 잘 쓸게. <laughs> 응?
야.
왜 그래?
나 니 집 다 폭파시킨다.
아, 미안. 안 할게, 안 할게. 다시는 안 죽일게. 그리고 돈도 별로 못 먹었어.
얼마 먹었어?
그 뭐지? 뭐였지? 이름이.
금?
그거 똥코인 100개 먹었어.
아, 그래? 근데 왜 나는 금코인을 잃은 것 같지?
아, 기분 탓, 기분 탓.
아니야, 분명히 나는 금코인이 있었는데.
아니야, 너 내 총 산다고 어제 썼잖아.
그렇지?
싸가지 없는 새끼들. 아,
너가 나 죽이고 나서 나 바로 그거 폭탄을 사가지고 네 집을 폭파시킬 뻔했어.
너 그랬으면 너 실제 세상에서 죽었어, 오늘.
됐지? 됐지, 됐지.
이 새끼 미쳤어, 저 새끼. 오,
보자. 자, 가자.
아따가, 씨. 아니, 똑같은 데만 돌고 있어. 안 되겠군. 일체 기동장소를 써야 되겠어. 아,
보자.
뭐야 이거 해골 시체가 매일 많아. 네, 이측 이동장치. 아, 14.
아, 해골이다.
간다, 짰다. 이 스켈레톤의 팔은 던전에 들어가기 전에 깨는 스켈레톤에 깨면 확률적으로 드랍되는 아이템입니다.
보자, 죽겠다.
아야, 내가 뒤진다, 이년아.
은하, 동아.
아,
안녕? 너 왜 죽을라 해?
어.
어? 너 왜 나갔어?
아, 방송 껐어.
방송 껐어?
응.
그렇구나.
5분짜리만 하나 쓸 거야.
그래?
올릴 거야, 5분짜리. 유튜브에 올려버릴 거야, 이씨.
그렇구나.
아니야, 나중에 다시 찍을.
아! 야, 순발력. 히, 뭐야. 포충! 자, 가자. 아, 진짜 여기 왜 계속 떨어지는지 모르겠네. 아니야, 우산 있어. 총 버릴 뻔했다. 이 총 버려. 총 쓰레기야. 너무 찌스러운 랩빛이. 뭐야, 이거? 이제 일단은 가가지고 작업을 해봐야겠어.
아, 6분 32초 찍은 거 버렸어, 진짜.
버려!
아, 아까워.
뼈다귀 작업대.
저는 무엇이든 일단은 설치해보고 일단은 해봅니다. 토파즈 갈고리. 내가 이제 이 구리괴 자수정을 구하기가 어려운데. 보자. 내가 이제 할 만한 게 울타리 뭐 하는 거야? 조합을 해야겠어. 응? 멋있다. 방어가 원하되네.
응?
좀만 기다리세요. 자, 모래, 흙, 돌, 점토, 무작위 구멍, 큰 동굴, 정글. 자, 이렇게 생성을 해가지고 저는 일단은 초보니까 저는 아이템을 먼저 만드는 일로 주로 하겠습니다. 이제 옛날에는 영어라서 하나도 못 알아들었는데 이제 잘하다 듣게 됐네요. 이제 보자. 뭘 하면 될까? 토파츠나 자수정을 구하자. 얘 몸, 헛, 여기가 어디지? 비켜봐, 비켜봐. 구리게 안 건져, 아까 전에 필요한 거였어. 보자. 저는 일단은 땅을 파고 내려갑니다. 자, 가죠. 자수정이나 그런 건 동굴에 많은데 이게 좀 안 좋으려나? 동굴을 찾자. 이씨, 그냥 들어가.
일단은 저는 캡니다. 캐고 캐고 캐고. 보자. 일단은 자수정을 구해야 하는데 토파츠도 구해야 하고 자수정도 구해야 하고 뭐 일단 내려가 보면 다 있겠지 뭐. 토파츠랑 자수정이 그게 구하기 어렵거든요. 특히 자수정이 하나씩밖에 없어가지고 토파츠는 그래도 여러 개 있는데, 아, 아니구나. 보자. 일단은 토파츠를 어딜 가면 구할 수 있을까? 동굴 가면 구할 수 있고, 토파츠는 아, 일단 쓰레기 강물 않게 템창 많자. 저는 쓰레기 강물은 피해갑니다. 자, 이제 14분이다. 지금 로니 집에 와 있거든요. 지금 로니 집에서 이걸 조금 하고 있는데, 자, 이제